아니, 어른 아니죠. 이게 중등부처럼요?
어른도 있을걸?
어른 따 어른 없어졌어. 저거는.
어른처럼
아니, 중등부에 어른하고
사람 사람 사람이 없어서 어른들이 없어졌어.
아, 아예.
중등부까지는 생체하고 엘리트하고 합친 시간 제한.
그렇게 하더라고. 요즘은 취미로 타는
미리 넘어와야 돼. 미리 넘어와야 돼.
그래서 안 나와요.
지치니까.
어, 이 인코스가 또 있었어?
그 팀원이 뒤에, 뒤에 탄 사람이 칠십 대? 뒤에 붙은 사람.
아웃으로 돌지 마, 석현! 그래서 그 얘기하는 거예요.
아니, 배 아까 뛸 때 뒤에.
네, 앞에.
아니, 뒤에 어떤 어,
뒤에 남자분이 붙었다고.
응. 신랑 붙었잖아.
아니야, 인서야, 아니야, 인서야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, 타고 뜬 거예요, 그럼? 타고 와서 뛰는 거야?
어.
지금 넘어와야 돼.
일 번 구 번 포인트, 일 번 구 번 포인트.
빨리 가야 돼, 지금.
아, 아니. 아, 오, 육, 칠 간 때는 나왔었구나.
남,
오, 육, 칠이구나.
아니, 그 아줌마는 사십 대.
사, 사, 육, 칠. 사, 육, 칠인가? 아.
그럼 오십 대는 좀 더 오십 대가 있나 봐요?
오십 대는
오십 대는 아무래도 생활, 일반적 활동을 많이 할 때니까.
오십 대는
지,
옛날에 사십 대도 많았는데 의외네요.
사십 대, 오십 대가 제일 많았어요.
그때, 그때는 그렇게 많았었는데.
일 번 삼 번 포인트, 일 번 삼 번 포인트.
갖다 붙여야 돼.
예전에 탔던 올라오는 경우만 있고
끌어줘, 가볍게 끌어줘. 정훈아, 네가 가볍게 끌어줘.
그래서
정훈아, 실찬이. 정훈아, 가볍게 끌어줘. 아웃으로 자꾸 돌면 안 돼. 아웃으로 그만 돌아.
그대로 올라오고, 그다음에 이제
엘리트 하다가는
누가
일 번 사 번 포인트, 일 번 사 번 포인트.
자전거도 좀 급하고.
파크하고
경기대 어떻게 됐어요?
자리 못 찾고 있네.
아직도?
발, 발, 발. 인, 석현이!
사 번 삼 번 포인트, 사 번 삼 번 포인트.
다섯 번째도 없어?
아니, 지금 네 번째, 다섯 번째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.
물어, 물어, 거기 물어야 돼. 돌지 말고.
십 번 제외, 십 번 제외. 구 번 제외, 구 번 제외.
넘어갔다. 이제.
네?
이제 두 번째로 넘어갔어. 거리가 너무 많이 벌어졌어.
이 번, 칠 번 포인트, 이 번, 칠 번 포인트.
거의 다는
체력을 밀어붙여야 돼.
아이, 안 되겠다. 뒤에 밀고 나오네. 몇 바퀴 남았어요?
십일 번 제외, 십일 번 제외.
두 개. 두 개 이제
삼 번 제외, 삼 번 제외.
막판을 먹어야 돼.
가야 돼, 이제 무조건. 가야 돼.
막판을 먹어야 돼, 막판.
어, 하나만 견디자. 하나만 견뎌야 돼. 자리 주면 안 돼. 아, 안 돼, 안 돼. 하나 남았는데 걔 가야지.
이 번, 팔 번 포인트, 이 번, 팔 번 포인트.
여기서 먹어야 돼. 어?
마지막.
마지막 남았네.
세 번째 올라온 거야.
삼 등 못해?
세 번째는, 세 번째 올라왔어.
마지막 포인트입니다. 일 번, 이 번, 팔 번 포인트, 일 번, 이 번, 팔 번 포인트.